따끈따끈한 아이폰 십일 프로 개봉해 볼게요. 색상은 골드, 부르주아티 골드 색깔로 진행할 거예요. 자, 우선 껍질을 벗기고, 음, 우선 개통 때문에 한번 오픈을 했었는데요. 더 디테일한 면 진행해 볼게요. 이백오십육 기가, 눈 세 개, 천진반 오픈 갑니다. 자, 이렇게 열면 아이폰이 안에 들어있죠? 이렇게 하는 거 꼭 해보고 싶었어. 자, 가볼게요. 자, 하면 이제 필름 오픈, 필름이 붙어 있는데요. 개봉 필름부터 벗기고 골드 색상 한번 가볼게요. 자, 안에 일단 구성품이 뭐 있는지 더 보고 싶으니까 우선 구성품부터 한번 뭐 있는지 체크해 볼게요. 자, 열면 이건 설명서, 그리고 어, 아이폰 십일 프로에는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충전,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다니까 이게 제일 십일이랑 뭐 차이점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 음, 십일은 아직 안 사봤는데 일단 프로에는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고, 제일 속았던 거, 아이팟은, 아이폰을 처음 사다 보니까 이게 무선 에어팟인 줄 알았어요. 아닙니다. 안에 선 들어있어요. 나 이렇게 돼 있어갖고 선이 안 들어있는 줄 알았어. 그래서 에어팟 블루투스 그건가 했는데 이어폰 <laughs> 들어있어요. 속지 말아요. 그래갖고 나 당연히 가갖고 물어봤지. 그, 그 판매센터에 가갖고, 어, 그럼 이거 에어팟 무선, 무선 되는 거예요? 아니에요. 선 있어요. 옆에 봐. 선 있는 거야. 속지 마요. 그리고 케이블. 이건 뭐 충전 케이블인가 봐. 아이폰은 처음 써봐서 이렇게 이건 무슨 핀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. C타입, O핀? 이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. 자, 아시는 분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구성품 끝! 고속충전기, 케이블, 에어팟 아닌 이어폰, 그리고 마지막 설명서. 설명서는 안녕하세요. 유심 넣는 핀, 설명서 필요 없고, 마지막 아이폰 스티커. 이건 왜 주는지 모르겠어. 스티커 뒤에 붙이라는 건가? 이렇게?